친구가 드라이브 시켜줄 예정이라 오늘 고기리로 제가 고기리 카페 가고 싶다고 쫄라가지고 고기리로 가게 됐습니다. <laughs> 고기리 갔다가 맛있는 점심 먹고 카페 갈 예정이에요. 그 전부터 가고 싶은 카페가 있었는데 고기리는 차 안 가져가면은 못 가니까 갈 수는 있는데 한 시간 걸리더라고요. 뭐 이렇게 날씨도 구린데 사람 별로 없겠지 뭐, 그지?
그래. 아직 눈알 빠질 것 같아. 많이 피곤했어. 어제, 어제 너무 힘들었어.
약속 시간에 늦추지 그랬었어요. 야, 진짜 정확히 삼십 분 서 있었다. 삼십 분.
미안, 미안. 아, 진짜.
달달달달달.
아, 조졌다.
네. 왜?
없는 것 같은데?
자리가? 너무 다행히 바로 들어왔습니다. 한 시에 예약해놨었는데 그래도 예약을 해놨으니 망정이지 지금 대기예요. 정식 두 개 시켰어요. 나머지 추가할 수 있고 오늘은 한정식입니다. 돌솥밥 한정식. 감사합니다. 와우, 역시 한정식.
맛있다.
음.
메밀전?
음.
메밀전?
여기 반찬은 다 리필돼.
어, 진짜?
응. 얘는 메인만 빼.
진짜 뭔가 딱 엄마 아빠가 좋아할 만한 반찬들이다.
그지? 다음에 모시고 와.
그래.
응. 어디? 짜란. 카페가 너무 귀여운데요. 완전 유니크.
감사합니다. 여기 스모커 공원 스크립트라는 카페 왔습니다. 카페 진짜 예뻐요. 가구 가게 느낌?
내가 목걸이 빼고 있으니까 네, 여자 완구쌤이 왔거든.
응.
와가지고 아, 최성현 쌤 목걸이 귀엽다 이러는 거야. 감사합니다. 나 이랬어. 그랬더니 내 완구가 갑자기 저거 저거 여자친구 있는데 없는 척하는 거라고 나한테 이러는 거야.
아씨.
선생님 있으면 있다고 얘기를 하지 왜 없다고 거짓말을 합니까? 나 이랬어.
음.
그랬더니 어? 그래서 그거 누가 너가 산 거야 이랬어. 아니 여사 여자 사람 친구가 줬습니다 이랬어. 그랬더니 아, 생일 생일 선물 받았다고 이랬지.
음, 그럼 또 오해받잖아. 아, 아.
그랬더니 막 어, 온갖 뭐 이상한 말들 다 하길래 내가 이거 숨겼어 이렇게. <laughs>
개웃겨. 여자 사람 친구 나 하나인데.
그니까 억울해. 씨. 안 오면 모르고.
한 입만 먹어.
아, 먹어 먹어.
<laughs> 맛만 보자, 맛만.
네가 산 거야.
아니, 그렇긴 한데 이제 식단 중이니까. <laughs> 한 입만. 완전 버터 진한.
음, 맛있어.
음. 아, 산미 없는 게 좋은데.
나도 야야야.
어우,
사고 칠 뻔했네.
아이고야. 어떻게 너는 와플 많이 많이 드시나요?
아, 너무 맛있어.
먹으면은 무한대로 먹을 수 있어. 아, 이렇게 질질 흘려.
나 야간에
하필 딱 찍고 있을 때도 질질 흘리네.
그니까
긴장하셨어요?
갑자기 카메라 드니까 공포 울렁증 생겨가지고 아 어릴 것 같은데?
아, 애는 아니고 성인이긴 성인인가 보다.
고딩? 아,
잘 놀다 갑니다. 저녁은 집에서 먹을 예정이라. 여기 카페가 진짜 예쁘고 좋아요. 추천입니다. 추천. 와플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물론 한 입밖에 못 먹었지만 다이어트 이슈로 인해 오늘은 집 가서 저녁 먹고 하... 편집 나머지 해야겠다. 봉투는 아니지만. <laughs> 예! My 생일 선물. 너무 귀여운걸?
이게? 이게 이 돈이라고 <laughs> 생각들긴 했어.
내가 그래서 아 이걸
야, 내가, 야, 내가 뭐 나이키, 뭐 아디다스 이런 거 사줬으면 이해라도 하겠어.
진짜 조식 뷔페가 너무 헤비하지. <laughs>
조식에 대체 하기엔 너무 헤비하더라.
어, 완전 뭐.
너무 가짓수도 많고. 여러분, 저 장염이래요. 오늘 회식 날인데 오늘 애슐리 퀸즈 간다고 했는데 저는 못 갑니다. 지금 병가 내고 링겔 맞으러 가고 있어요. 정말 사람이 장난 아니게 많습니다. 고기리에 있는 스타벅스 사월에, 올 사월에 새로 생긴 곳인데 진짜 인기 장난 아니에요. 롤빵. 이거, 이건 크림치즈 브레드. 이거는 저 뒤에 있는 건 honey cheese walnut bread. 아, 이거 같은 거다.
이거 작은 거 하나 먹자, 이거.
이거?
치즈블레드. 이게 안 낫겠어?
신메뉴들. 이게 많이 나가네. 크레이프.
뭔데?
이렇게 겹겹이 되어 있는. 그 와중에 밖에 앉으시는 분들이 대단하다.
시원할 수도 있어.
아이, 덥던데? 삼십이 도잖아.
아우.
큰 사이즈 시켰더니.
곤약 조림 맛있거든.
아,
그 이자카야에서 막 안주로 파는 거 있잖아.
어.
장보기 끝. 짐 빼서 저녁 먹어요. 이렇게 위에서 찍어야 예쁘게 나와.
그니까.
와, 오늘 뭐 무슨 날이야?
시연이 생파.
아, 내 생파야?
응.
생파 안 했잖아.
<laughs> 장염 이슈로다가 케이크도 못 먹었는디.
그래.
시연이도 엄마 아빠 결혼할 나이가 돼가는 거야.
헐.
너 스물여덟 했잖아.
오늘 영상을 좀 찍어줘야겠네.
찍어줘.
너무 집이긴 한데. 맘.
온 거 맞지?
응?
온 거 아니었어?
응.
한층이 들리네.
너무 기대를 하고 있어서 그런가?
빨리 오고 싶어서. 뭔가 음식이 식고 막
먼저 해 그냥.
달랑 네 식구 있는데.
빨리 오셈! 손만 씻고 튀어오셈.
진수성찬에
맞아, 내 생일 파티래.
생각보다 했잖아, 거하게.
그건 오빠가 해주는 거고 이건 엄마가 해주는 거고. 엄연히 달라.
그래?
그럼 아빠는?
핵심을 찌르는구나.
걱정하지 마, 바라지 않았으니까. 짠해.
자, 더운 데 있었습니다. 시연이 생일도 축하하고.
나는 제로.
생일 축하해.
감사합니다. <laughs>
엄마랑 아빠 생일 때는 뭘 해야 되나?
연말이잖아.
음.
다 몰려있지 연말에.
엄마랑 아빠랑 거의 두 달 차이야.
아니
따지면.
나. 나랑 엄마가 붙어 있잖아.
아니 어찌됐건 두 달밖에 차이가 안 나잖아. 음. 거기에 결혼기념일까지 있잖아. 와다다다 붙어있지.
오빠 생일까지.
십일월 일일이 이제 결혼기념일이.
그러니까.
사실 엄마 음력 생일날 오빠를 낳은 거야.
아우, 그 얘기 그만했으면 좋겠어.
<laughs>
그 소리 나올 줄 알아.
아, 귀여워.
별이 앉아.
초가 꺼지셨나봐요.
힘들게 붙였는데.
영준이 불 붙이는 거 잘 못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나 잘해.
잘해, 잘해?
어, 이제 잘해.
그녀는 준비 중.
빨리, 빨리 보실게요.
아, 지금 볼까요?
하나, 둘, 셋. 생일 축, 아니, 저 안 나오게 좀 부탁드려요.
이야. 아, 이렇게. 예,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 너무 귀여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이야, 짝짝짝짝짝짝. 감사해요. 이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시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후. <laughs> 좋아요, 좋아요.
<laughs> 불이 작아진 이슈로 인해 와우, 감사해요.
계열아 축하한다 해 빨리.
고마워, 겨울아. Sweet girl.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너무 귀엽잖아?
어, 아, 그렇네. Bite into happiness, enjoy. Good time.
이거 내가 했다고.
<gasps> Oh my god. 이건 몰랐잖아. 이건 못 봤잖아.
겨울이잖아.
어머, 어머, 완전, 완전, 완전 겨울이잖아.
찍어줘.
<laughs> 완전 겨울이잖아. 야, 생일 선물. 안녕. 된장. 딱 오는 언니하고 이 친구를 만났네. 오, 예뻐, 예뻐. 역시 에어포스 근본이죠. 어, 어디야? 뭐 양말이긴 한데. 오, 꽃들이. 아닌가? 왔나 보다.
야, 너무 예쁘다.
어떤데, 어떤데?
너무 예쁜데?
뭐야, 유경 뭘 이렇게 하나를 가져왔어?
아, 나 계약 선물 안 줬는데. 그런 거 아니지?
아, 감사해요.
넌, 너네 이게 화이트우드에 약간 초록 감성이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이런 걸.
아, 오, 완전 예쁜데?
어때? 이쁘지? 그지?
응.
여기다 이렇게 두자.
야, 이거는 거의 뭐.
그냥 시래기긴 하겠다. 갑자기 얘기하고 있는데. 얘네도 좋더라.
괜찮아? 너무 속상한데.
어. 어, 난 진짜 좋던데?
야, 근데 혼자 살 때 넓어도
나 오늘 너 뭐, 그렇긴 해. 근데 내가 좁아가지고 좀 작아야 돼.
어디 뭐가 있으면 무서워. 그거 해줘야지, 우산 들고. 나와라.
근데 나 항상 시래기,
나와라.
나와라, 내가 다 안다.
시래기
예쁜 그것도 있다. 화분.
화분.
아니, 화분이 사장님의 센스가 엿보여요. 막 이렇게. 뭔가 판교에 이렇게 오면 진짜 여기로 많이 오나 보네.
사장님이 그러니까 네가 고양이 같다며. 난 곰돌이 같다며.
야, 너무, 너무 다행이지, 뭐냐.
그러니까 야, 나 고양이 샀거든.
겹칠 뻔했잖아.
존나 웃겨.
잘했어.
고양이 곰돌이.
아니, 딱 고양이 목걸이잖아.
어.
잘 샀네. 응.
아.
귀여워. 넌 보라색, 넌 노란색.
좋아. 괜찮네.
아, 귀여워!
찍어줄게. 감사해요, 유경씨.
네, 생일 축하드려요.
예.
야, 너무 양으로 승부하는 거 아니냐?
진짜 안 나오네.
왜?
너무 좋아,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너 잘하고 있잖아.
어, 이거 이거 어때? 야야, 얘 그만하래. 하지 마, 하지 마.
에휴, 반대로 돌려야지, 친구야.
응, 맞아.
사진은 거꾸로 나오잖아.
응.
그렇지, 그렇지.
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I love you guys.
어, 준이형 메칼라.
다정시연, happy birthday. 소원 안 빌어?
귀여워. 그니까 아무도 안 빌었어.
밀었지.
어, 저거 노래 부르면서 빌었지.
스킵하는 거야.
어. 노래 부르면서 빌었어.
<laughs> 아. 제가 만든 인형인데 엄마가 여기 꽂아놨나.